안녕하세요 시골 무녀 수현진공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이네요 돼지띠 네. 개인적으로 저는 돼지 좋아해요 아, 고기도 맛있잖아요 <laughs> 우리 돼지띠분들 할머니가 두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3, 40대 분들하고 네. 그 다음에 5, 60대 두 투... 말씀을 해 주셨거든요. 네. 우리 3, 40대 분들 보시면 이제 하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네. 상반기부터 말씀을 해 주세요. 네. 작년부터 상반기까지 네. 되게 많이 힘들었다고 하세요. 음음. 근데 설 지나고 4월, 5월 이제 하반기로 들어 들어가니까 네. 이게 점점 꼬이고 꼬이고 꼬였던 게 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가고 있는 네. 형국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네, 네. 이게 금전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이제 뭐 사람으로 인해서 이제 뭐 연애가 될 수도 있고, 네, 네, 네. 하나씩, 하나씩 풀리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네. 하반기는 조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꽉 묶였던 실타래들이 네. 한 가닥, 한 가닥씩 풀려나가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축하 받을 일이 생기실 것 같아요. 네. 고생 많으셨고생 끝에 낙이 온다 그러죠. 딱 네. 그거 같아요. 네. <laughs> 근데 5, 60대 분들, 네. 이분들은 금전 부분에서는 부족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음, 노우가 좀 확실한 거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어, 계속 뭔가 좀 풀린다는 말씀이시요 네, 이분들은 돈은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이게 죽을 때까지 네. 큰 이변이 없다면, 네. 그니까 너무 무리하게 네. 주위 사람 말 듣고 어디 뭐 돈을 투자를 한다거나 네. 이런 것만 안 하면 네, 네, 네. 무난하게 아이들한테 줄 네. 재산도 조금 가지고 오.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뭐. 손주들 오면 네. 뭐 용돈도 줄수 있고 뭐 할아버지 뭐 장난감 네. 갖고 싶어요 그럼 장난감 네. 톡톡 더 네. 어, 사줄 수 있고 네. 이 정도는 되실 거라고 예상이 들거든요. 네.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 네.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고생 그때 진짜 낙이 왔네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 시골 무녀 수티한 신궁이 지금 이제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마무리 지으면서 열두 띠를 지금까지 촬영을 했는데 도움이 되셨던 분들도 있고 뭐 조금 안, 맞아, 안 맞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금 띠별로 봤기 때문에 개개인적으로 뭐 본게 아니라서. 근데 저는 제 바램은 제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이 기운을 받아서 다 전부 다 모든 분들이 그냥 앞으로 쭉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너무 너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이 살다 보면은 뭐 넘어질 때도 있고요, 우뚝 쓸 때도 있어요. 근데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항상 희망 갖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시골 무녀 수연 신궁이었습니다.